원나라 간섭기였던 1316년 고려 제27대 왕 충숙왕 재위 시절 이 최영은요, 철원 최씨 가문에서 태어납니다.
음.
최영의 할아버지 최옹은요, 해박한 학식을 바탕으로 과거 급제 후 재상 자리까지 오릅니다.
오.
최영의 아버지 최원직 또한 과거 급제 후 문신으로 관직 생활을 시작합니다.
와.
게다가 최영의 조상 중에는요, 태조 왕건을 도와 고려 건국에 힘써 개국 공신이 된 인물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최영은 대대로 고위직 문신을 배출한 유서 깊은 귀족 집안의 자제였던 거죠. 자, 그런데 최영이 16살이 되던 1331년 이 최영의 삶이 예측 불가한 소용돌이 속으로 휘말려 들어가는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아버지 최원직이 세상을 떠나고 만 거예요.
음.
최영의 아버지는요, 죽기 전 꺼져가는 숨을 겨우 부여잡고 최영에게 마지막 한마디를 남겼다고 합니다. 견금여석. 이게 볼견, 쇠금, 같을여, 돌석, 견금여석.
황금의량.
이게 어떤 말이죠?
그냥 황금 보기를 돌같이 하라. 그 말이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최영의 아버지가 일할 당시에도요, 고려에는요, 뇌물을 받거나 부정부패를 일삼는 관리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렇죠.
게다가 최영 집안은 고려 개국공신 집안이잖아요. 아마도 최영의 아버지는 최영이 뇌물과 청탁을 받지 않고 사사로운 이익에 집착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길 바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 유혹이 워낙 많을 테니까
많으니까.
그렇죠.
참으라는 이야기죠. 자, 어쩐 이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하루아침에 집안을 책임지는 가장이 된 최영. 그런데 갑자기 최영은요, 과거 시험을 포기하고 놀라운 결정을 내립니다.
응?
바로 초급 장교, 문신이 아닌 무신, 초급 장교로 일하겠다면서 군 입대를 선택한 거예요.
어. 왜 그렇죠? 교수님, 최영 그냥 그대로 문신 아버지처럼 할아버지처럼 문신이 될 수 있는데 왜 갑자기 그렇게 바꾼 거예요?
최영은 사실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음서를 못 받았거든요. 아버지가 육품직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과거 시험을 봐서 통과를 해야 되는데 언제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본인한테는 군인의 길을 선택하는 것이 좀 더 빨리 출세를 할 수 있는 길일 거라고 여겼던 것 같아요.
인생의 대부분을 문신이 되기 위해 준비해온 최영이잖아요. 그런데 그 최영이 갑자기 군인이 되겠다고 결심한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최영은 용모가 건장하였고 완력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났다.
그러니까 최영은 남들보다 큰 덩치에 힘까지 뛰어난 장사 체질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무인으로서 완벽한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최영은 자신의 장점을 발휘해서 고려를 위해 헌신할 수 있는 곳이 바로 군대라고 생각한 건 아닐까. 그렇게 개국공신 가문 출신의 최영은요, 현재 충청도 일대인 양광도에서 근무하게 됩니다. 그런데 최영이 태어나고 19년 뒤인 1335년 10월 11일 오늘날 함경남도 영흥지방인 동북면에서 최영 못지않게 범상치 않은 사내 아이가 태어납니다.
오.
최영의 라이벌 이성계의 출생에는 특별한 점이 있었죠.
이 사실 이성계는 사실 고려인이었던 최영과는 달리 원나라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이성계가 태어나던 바로 100년 전 1231년 고려는 몽골의 침략으로 동북면 땅을 빼앗깁니다. 당시 동북면에 살던 이성계의 고조 할아버지는 그 몽골에 투항을 했어요. 그리고 이후로 몽골은 국호를 세웠는데 그 국호 이름이 원나라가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동북면에서 태어난 이성계 어떻게 자랐을까요? 젊은 시절 이성계에 대한 기록이 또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범이 이성계를 쫓아와서 이성계가 오른손으로 휘둘러 이를 치니 범은 고개를 쳐들고 거꾸러져 일어나지 못하는지라 이성계가 말을 돌이켜서 이를 쏘아 죽였다.
물론 이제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를 돋보이게 하기 위한 기록이니까 약간의 과장이 더해졌을 겁니다. 자, 하지만 이제 중요한 건요, 무인 기질을 타고난 최영처럼 이성계 또한 무예 실력이 굉장히 출중했다는 겁니다. 고려 개국공신 집안 출신 최영과 원나라에 투항한 집안 출신 이성계, 탁월한 신체 조건을 가졌다는 것 외에는 사실 두 사람 사이 접점이 있다 없다?
전혀 없다.
없죠.
없어요. 맞습니다.
전혀 없죠.
자, 훗날 서로의 든든한 동지가 될 최영과 이성계는요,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최영이 입대해서 장교 생활을 한 지 약 20년이라는 시간이 흐릅니다. 어느덧 최영의 나이는 30대 중반에 접어들었죠. 그러던 어느 날 최영에게 놀라운 소식이 전해집니다.
당시 고려왕이었던 공민왕이 최영에게 이걸 하사하겠다는 겁니다. 이겁니다.
우다치.
우다치.
우다치. 자, 이건요, 몽골어로 문지기. 그러니까 우다치는요, 국왕의 친위대로 왕을 호위하는 임무를 맡는 관직입니다.
아.
그 양광도에서 이제 최영이 주로 했던 일이 당시 고려를 굉장히 괴롭혔던 왜구를 토벌하는 일이었거든요. 그런 가운데 무인으로서 능력을 출중하게 발휘를 하니까 군 내부에서 추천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왕이 보게 되니까 가문도 좋아요. 그러니 당연히 친위대에 배속시키는 게 제일 무난하다고 봤겠죠.
그러니까 최영이 늦은 나이에 드디어 변방지역 관리 아래에서 일하는 사병이 아닌 왕이 사는 궁궐에서 군인으로 근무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고려 공민왕 재위 1년째인 1352년 10월 3일 우다치 최영을 비롯한 군인들이 궐 안을 마구잡이로 헤집기 시작합니다.
왜요?
그리고 잠시 후 공민왕의 최측근이자 1등 공신이었던 한 문신이 이 군인들의 칼날에 목숨을 잃고 맙니다. 자, 대체 이 문신은 누구며 최영을 비롯한 군인들은 왜 갑자기 문신을 죽이는 일을 저질렀을까요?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조일신의 난. 공민왕을 원나라 볼모 시절부터 보필한 인물이자 정말 공민왕의 오른팔 조일신이 공민왕을 배신하고 난을 일으킨 거예요. 조일신은요, 늦은 밤 궁을 포위하고요, 공민왕 침소에 들이닥칩니다.
와.
그리고 공민왕을 협박해서 자신의 측근들을 줄줄이 줄줄이 고위관직에 앉히죠. 근데 여기서 조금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난을 일으켰으면 공민왕을 죽여야 될 텐데 죽이지 않아요. 사실 조일신이 난을 일으킨 목적은요, 공민왕을 폐위시키는 건 아니었습니다.
목적이 뭐예요?
당시 그 조정에 친원 세력을 이루고 있었던 기황후의 일족과 원나라에 부역했던 인물, 즉 친원 세력을 제거하고 자신이 최고 권력자가 되고자 한 거죠. 자, 이런 조일신의 의도를 알게 된 공민왕은 이거 더 큰 일 벌어지면 안 되겠는데? 라고 판단한 거예요. 그래서 공민왕이 안 되겠다, 부랴부랴 부대장 최영을 비롯한 군인들을 동원했던 거예요.
근데 이거는 공민왕과 같은 뜻 아니에요?
이게 조일신의 목표를 다 이루지 못한 것에서 문제가 생겨버린 거거든요. 사람들을 보내서 기황후의 형제들을 죽였어야 되는데 유일하게 기원 한 사람만 죽게 됐습니다. 말하자면 기씨 형제들이 그대로 고려국 내에 살아남아 있는 셈이 됐죠.
아,
당시 원나라의 기황후는 제2황후로서 권력의 절정에 있던 시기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씨 형제들이 연락을 하려고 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뭐가 생기냐면 기황후가 이 원나라 조정을 움직여서 공민왕을 폐위시킬 가능성이 제기가 된 겁니다. 그래서 공민왕의 입장에서는 일종의 꼬리 자르기 형태로 조일신을 빨리 제거하는 것이 낫겠다라고 판단했을 겁니다.
아, 꼬리 자르기.
이후 품계 없는 관직, 우다치였던 최영은요, 바로 이 조일신의 난 진압에 참여한 공을 인정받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요, 무려 정사품 무관직 호군에 임명이 됩니다.
와.
37살 늦은 나이에 자신의 재능을 알아주는 공민왕을 만나서 고려 군대 요직으로 올라서게 된 거죠. 이날 이후 최영은요, 고려 무신으로 누구보다 열심히 일합니다. 1354년에는요, 공민왕 명에 따라서 홍건적의 난으로 골머리를 썩던 원나라로 파병까지 가게 됩니다. 나가는 전투마다 승리, 무려 27전 27승.
와, 대단하다.
상대가 누구든 최영이 참가한 전투는 무조건 승리합니다. 최영이 조일신의 난을 진압하고 9년 후인 1361년 10월 20일 고려는 나라가 멸망할 수도 있는 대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10만 대군의 홍건적이 압록강을 넘어 고려로 쳐들어온 겁니다.
진짜 위기네.
자, 이 홍건적이 개경 근처까지 다가왔다는 소식을 들은 공민왕은요, 수도 개경을 버리고 안동으로 피난을 선택한 겁니다. 그렇게 공민왕이 떠나고 5일 뒤 결국 고려의 수도 개경은 함락됩니다. 그리고 얼마 후 공민왕에게 그 함락된 개경의 소식이 이렇게 전해집니다. 수개월 동안 진을 치고 머물면서 남녀 백성들을 죽여 구워 먹거나 임신부의 유방을 구워 먹는 등 온갖 잔악한 짓을 자행하였다.
아유.
고려가 무너져 가고 있는 이때 두 영웅이 등장을 합니다. 최영과 이성계가 함께 전쟁터로 나선 겁니다.
바로 이 전투가 역사에 기록된 최영과 이성계가 협력한 공식적인 첫 전투였던 겁니다.
오. 교수님, 그 이성계는 어떻게 이 전투에 참여할 수 있었어요?
예, 사실은 이제 홍건적의 난이 일어나기 5년 전이었던 1356년에 이 공민왕이 반원 개혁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목표 중에 하나가 쌍성 총관부를 탈환하는 거였는데요. 그 지역에 자리 잡고 있던 이성계 아버지 이자춘이 원나라를 배신하고 고려 쪽으로 넘어오게 되거든요. 이후에 이자춘이 동북면 병마사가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개경 탈환 작전에 자연스럽게 동북면에 요청을 했을 것이고 이성계는 그 요청에 따라서 탈환 작전에 참여를 하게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362년 1월 18일 동틀 무렵 최영과 이성계를 비롯한 고려군은요, 20만 명의 군대를 나눠 사방에서 개경을 포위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때 가장 먼저 적진을 향해 돌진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성계가 휘하의 친병 2,000명을 거느리고 용기를 내어 공격하여 먼저 성에 올라가 적을 크게 격파하였다. 이성계가 가별초 2,000여 명을 이끌고 선두에서 싸운 겁니다. 와, 이 이성계의 용감한 모습에 고려군의 기세는요, 하늘을 찌를 듯 높아집니다. 최영은 그 기세를 몰아서요, 바로 진격합니다. 고려군은 이날 약 10만 명의 홍건적의 머리를 베고 전투에서 당당히 승리합니다.
야.
이 일을 계기로 최영과 이성계는 경성수복 1등 공신이라는 훈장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공민왕은요, 곧바로 개경성으로 돌아올 수가 없었습니다. 개경성이 모조리 불타버렸거든요. 결국 공민왕은요, 그 개경 근처 흥왕사라는 절로 거처를 옮겨야 했습니다. 그런데 1363년 윤 3월 1일 새벽 4시, 공민왕이 머물고 있던 흥왕사에서 끔찍한 비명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합니다. 문지기들은 속수무책으로 쓰러졌고요. 곧 50여 명의 괴한이 절 안으로 들이닥칩니다. 괴한들의 목표 오직 하나, 바로 고려의 왕 공민왕을 시해하는 거였습니다.
오!
이 난을 일으킨 인물은요, 공민왕의 최측근 중 한 명이었던 김용이란 사람입니다.
오.
근데 교수님, 공민왕의 최측근 김용이 난을 일으킨 이유가 있겠죠?
당시에 이제 원나라 내부에서는 공민왕을 폐위시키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김용이 아마 원나라하고 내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왕을 새로 갈게 되면 본인이 최고 권력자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반란을 일으켰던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습격을 알아챈 공민왕은요, 재빨리 도망쳐서 밀실에 숨습니다. 그리고 이때 공민왕의 아내 노국공주가 공민왕이 있는 밀실 앞을 지키면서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자, 이 반란군, 과연 노국공주를 뵐 수 있었을까요? 원나라 공주 출신의 노국공주를 함부로 건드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팽팽하게 대치하고 있는 상황.
어떡하지?
자, 그런데 이때 꽝! 하고 문을 부수는 소리와 함께 누군가 등장합니다. 최영은 변란이 일어났다는 것을 듣고 군사를 거느리고 달려가 적을 쳐서 그들을 모두 죽였다. 바로 최영이었습니다. 최영은요, 순식간에 반란군을 무찌르고요, 이번엔 목숨을 빼앗길 뻔한 공민왕을 구해낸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흥왕사의 난을 진압한 이 최영, 공민왕이 어떻게 바라볼까요?
아니, 당연히 자기의 최측근이 계속 반란을 일으키니까 공민왕 입장에서는 믿을 사람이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위기의 순간마다 그야말로 최영이 등장해서 자기를 구해주니까 공민왕 입장에서 보면 그야말로 신뢰도가 계속 쭉쭉 올라가겠죠.
이후 최영은요, 공민왕의 목숨을 구한 공을 인정받아서 대통령 경호실장과 비슷한 판밀직사 사에 임명이 됩니다. 그러니까 최영이 공민왕이 가장 의지할 수 있는 고려 왕실의 거물로 우뚝 선 순간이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8년 뒤 1371년 공민왕은요, 최영에게 정이품 문화찬성사직을 내립니다. 최영이 56세 나이에 드디어 고려 재상의 자리에 앉게 된 겁니다.
야.
자, 그런데요, 최영이 이렇게 재상의 자리에 오르고 난 3년 뒤 1374년 8월, 아니 이렇게 고려 조정 중심에서 일해야 할 최영에게 공민왕이요, 불현듯 제주로 떠나라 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어?
목호의 난. 목호는 제주에서요, 말을 기르던 원나라 사람들을 말합니다. 당시 제주에는요, 원간섭기 시절 세워졌던 탐라 군민 총관부라는 원나라 통치기구가 있었습니다. 즉 제주에 살고 있었던 탐라 군민 총관부 소속 원나라 사람 목호들이 난을 일으킨 거예요. 자, 목호들이 왜 난을 일으킨 건지 알려면 당시 국제 정세를 좀 살펴봐야 합니다. 1368년 홍건적은요, 원나라를 밀어내고 명나라를 세웁니다. 그런데 6년 뒤 명나라가 북쪽으로 도망친 원나라를 치겠다면서 고려에 말 2,000필을 요청한 거예요.
오.
이 공민왕은 결국 바로 이 제주 목호들에게 말 2,000필을 명나라로 보내라고 명령한 겁니다.
어.
자, 그런데 목호 어느 나라 사람들이라고요?
원나라.
원나라.
그래서.
제주 목호들이 경제적인 명분을 교묘히 이용해서 300필의 말만 명나라로 보냅니다. 사실상 공민왕의 어명을 어긴 겁니다. 게다가요, 목호들은요, 그동안 고려 사신을 함부로 살해하고 제주 백성들을 노예처럼 부리는 등 온갖 만행을 저질렀지요. 결국 공민왕은 수많은 신 앞에서 최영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적을 섬멸하라.
아.
명령을 듣지 않는 자는 벼슬이 높든 낮든 벌을 주는 걸 꺼리지 말라.
와.
이 부호를 하사하시는 전하께 아뢰었소서. 황제국 고려의 영광을 되찾기 위한 첫발을 떼는 것이라고.
교수님, 그 제주도에 간다는 게 엄청 힘든 일 아니었어요?
그렇죠. 당시에는 무척 힘든 일이었는데요. 일단 가는 길도 어려운 데다가 제주가 특수한 지역입니다. 일종의 독립국 같은 그런 지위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현지의 정보나 안내를 받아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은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제주 원정이 쉬운 원정이 아니었던 거죠.
314척의 전함을 이끌고 제주도 앞바다에 도착한 최영은요, 이 목호들을 상대로 정말 피 튀기는 전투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 이런 소식이 전해집니다. 마침내 적의 괴수 3인의 목을 베어 머리를 서울로 전달하자 탐라가 평정되었다.
최영은 불과 한 달 만에 제주도의 원나라 사람 목호들을 완벽하게 진압한 겁니다. 1374년 10월 최영은 공민왕의 명령을 완벽하게 수행해내고 개경으로 복귀합니다. 그런데 최영의 이 보고가 끝났지만 공민왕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습니다.
어?
심지어 기쁜 소식을 전하는 최영의 얼굴조차 눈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왜요?
왜요? 사실 최영이 마주한 건 이미 세상을 떠난 공민왕을 모신 관이었습니다. 최영이 조정을 떠난 한 달 사이 경호 집단 자제위 소속의 신하 홍륜이 공민왕을 무참히 살해한 거예요. 공민왕의 아들 고려 제32대 왕 우왕이 즉위합니다. 당시 우왕의 나이는요, 고작 10살이었습니다. 이후 최영은 우왕 밑에서 수많은 왜구를 섬멸합니다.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전투가 홍산대첩입니다.
홍산대첩.
자, 그래서 우왕은요, 개선장군 최영에게 고려 최고의 관직 시중이란 벼슬을 내리죠. 그런데요, 고려 최고의 벼슬 시중, 이 벼슬을 내렸는데 이걸 최영이 극구 사양합니다. 최영은 국가 중대사를 논하는 관직에 오르면 전쟁터보다는 조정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많아지잖아요. 왜구를 몰살시킨 다음에 관직을 받겠다면서 거절을 했던 겁니다. 머리가 하얗게 셀 정도로 고령이었지만 고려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면서 적을 무찌르는데 앞장섭니다. 자, 그런데 이런 최영의 맹활약에도요, 왜구들은 고려 침략을 멈추지 않습니다. 1378년 수만 명의 왜구는 순식간에 고려 방어선을 뚫고요, 지금의 황해북도 개풍군 일대까지 접근합니다. 홍건적이 그랬듯 왜구 역시 이제는 아예 고려 수도 개경을 빼앗겠다면서 선언을 한 겁니다. 최영은요, 당장 군대를 꾸려 지금의 개성시 인근인 해풍군에 진을 치고 왜구를 직접 기다립니다.
당시 왜구의 규모는 우리는 정확히 알 수는 없는데 최소한 수천 명 이상이 개경 수도를 위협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최영이 이제 직접 나서서 부대를 해풍군에다 배치를 하고 개경 방어를 위한 최종 방어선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예상과 달리 이 전투에서는요, 최영이 일생일대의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어?
아니, 여러 갈래로 공격해 들어올 줄 알았던 왜구들이 최영이 있는 해풍군으로 모조리 다 돌진하고 있는 거예요. 두려워할 사람은 오로지 백발의 최만호뿐이다. 최만호는요, 약 10,000명의 군인을 거느린 대장, 최영을 부르는 호칭입니다. 홍산대첩에서 최영에게 대패한 뒤 약이 오를 대로 오른 왜구들은요, 최영의 진영을 향해 돌진해 옵니다. 최영을 향한 집중포화에 백전불패의 노장 최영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순간. 근데 이때 누군가 수세에 몰린 최영을 구하기 위해 적군에게 맹렬하게 돌진합니다.
오.